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마지막 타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금 이따 갈게.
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호국의종 타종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를 울렸던 개천예술제가 반세기가 넘어 육십팔 년 동안의 전통을 쌓으면서 올해도 예술을 통한 홍익인간 정신 예술의 행진을 펼치게 됩니다. 이 나라를 세우신 단군 할아버지께 올리는 지약인 만큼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순서로 국토 헌정 순서가 되겠습니다. 먼저 강원도 순서입니다. 진주국악협회 이봉상 지부장께서 치악산 흑을 헌정하시겠습니다. 다음은 경기도 순서가 되겠습니다. 진주미술협회 김유현 지부장께서 남산 흑을 헌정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충청도 순서로 속리산 흑을 진주문인협회 허표영 지부장께서 헌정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전라도 순서로 무등산 흑을 진주무용협회 유효숙 지부장께서 헌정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순서로 한라산 흑을 진주미술협회 박영진님께서 헌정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지역의 지리산 흑을 경남예총 회장이신 공병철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개천재단의 경향각지 맹산의 제기를 모아서 함께 헌정하였습니다. 이어지는 순서는 진주예총 회장이신 중앙홍 개천예술제 제전위원장님께서 봉헌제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제육십팔 회 개천예술제 봉헌 제문. 당기 사천삼백오십일 년 개천절에 홍익인간 이화세계의 높은 이상으로 나라의 기틀을 세워 한 핏줄 한결의 하나의 말씨와 예술문화의 청품을 점주해 주신 국조께 제육십팔 회 개천예술제 봉헌하고자 상가 엎드려 고하나이다. 저 모질고 거칠었던 인민내난을 당하여 오직 한 마음으로 이롭게 일어나 나라와 결의의 얼간늑을 지켜낸 이곳 진주성에서 일제의 사슬을 끊고 광복의 환희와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일 주년을 기리며 우리나라 최초로 종합예술제의 뿌리를 내려 예술문화의 꽃을 피워온 지 예순여덟 번째가 되었나이다.
육이오 전쟁과 십일육 사태의 두 차례 걸려도 불구하고 예순여덟 해를 연연히 이어오면서 예술 문화를 창달하고 발전시키며 인류 문화를 향도할 문화민족의 텃밭을 일구어 왔으나 모자람이 많기로 제이의 창제문 지지문에서 천명한 예술문화는 통일로 가는 에너지이고 교례를 지키는 아름다운 지렛대을 거듭 확인하며 통일결의의 온전한 꽃을 피우기 위한 이정표 하나를 세우고자 하였나이다. 이번 개천예술제 기간 동안 맑은 날씨와 모든 이의 가슴에 맑은 기운이 불어넣어 주시옵기를 바라면서 앞으로 세세연연 이어지며 예술문화의 그윽한 향기가 온 누리의 여울지도 굽이 인도하여 주십사하는 뜨거운 염원을 모아 봉헌하고자 하오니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당기 사천삼백오십일 년 시월 삼일 제육십팔 회 개천예술제 제전위원장 주강홍 상가고하였나이다.
먼저 서재의 총원관이신 신정규 선생님께서 분향하고 동해수를 헌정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아응관이신 장삼식 선생님께서 분향하시고 서해수를 헌정하시겠습니다. 장삼식 선생님은 현재 진주문인협회 원로회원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종원가이신 김현자 선생님께서 분향하시고 남해수를 헌정하시겠습니다. 김현자 선생님은 현재 진주 무용협회 원로회원으로 감사직을 맡고 계십니다. 이상으로 제육십팔 회 개천예술제 서재 제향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여해주신 내외귀빈 여러분, 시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곧이어서 임진대첩 계사 순위단에서 태양열로 채화된 성화를 진주박물관 앞 성화 안치대로 이동해서 성화를 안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외귀빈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성화 봉송차의 인도로 성화 안치대까지 같이 이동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성화가 도착하였습니다.
먼저 진주예총회장이신 주광홍 재단위원장님께서는 성화봉에 불을 붙여 성화봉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조규일 진주시장님, 김재경 국회의원님, 박대출 국회의원님, 박성도 진주시 의장님과 합화를 하시겠습니다. 합화한 성화를 먼저 조규일 시장님께서는 안치대 좌측편으로 돌아서 주시고, 다음은 김재경 국회의원께서 역시 좌측편으로, 박대출 국회의원께서는 우측편으로 돌아서 주시고, 다음은 박성도 시의장님께서도 좌측편으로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 대외기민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성화 안치를 위해서 안치대에 서신 네 분께 먼저 여러분들 큰 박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분, 네 분 같이 올라서 주시기 바랍니다. 네 분, 네 분께 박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조규일 시장님과 김재경 국회의원님, 박대출 국회의원님, 박성도 시의장님께서는 성화를 높이 드신 후에 하나, 둘, 셋 구령에 맞춰 성화를 안치대에 안치하시겠습니다. 사회자가 하나, 둘, 셋 에, 구령을 붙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성화를 안치대에 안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외기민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육십팔 회 개천예술제의 성공적 염원을 담은 성화가 안치대에 안치되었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외기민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께서는 잠시 후 일곱 시 오십오 분부터 영남포정사 앞에서 진군명령 퍼포먼스와 함께 축하 불꽃놀이가 펼쳐지겠습니다.